장화와 홍련. 평안도 철산 고을에 배무룡이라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배무룡은 오백여 년 전에 이 고을에서 이름난 양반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배무룡이 자수라는 벼슬을 지냈으므로 배자수라고 불렀습니다. 배자수는 두 딸을 두었습니다. 두 딸 중 언니는 장화, 동생은 홍련이었습니다. 장화와 홍련은 장미와 연꽃처럼 예뻤습니다. 장화야, 홍련아! 장화야, 홍련아! 배자수의 집에서는 연신 두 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두 딸을 무척 귀여워했습니다. 집 안에는 항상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장화와 홍련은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병이 나서 자리에 눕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정신 차리세요.
두 딸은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용하다는 의원을 다 부르고 좋은 약을 다 써보았으나 어머니의 병은 낫지 않았습니다. 여보, 아이들을 잘 부탁합니다. 어머니는 두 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행복하던 배자수의 집은 온통 슬픔으로 가득 찼습니다. 장화와 홍련은 어머니 생각으로 걸핏하면 울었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그러면 이 아비의 가슴은 미어지는 것 같다.
배자수는 두 딸을 위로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도 삼 년이 지났습니다. 배자수는 두 딸과 함께 살았으나 아내가 없어서 늘 쓸쓸하기만 했습니다.
너희들 아버지가 새어머니를 맞아들여도 되겠느냐?
배자수가 두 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세요, 아버지.
그러세요, 아버지. 어머니가 안 계셔서 집안이 쓸쓸해요.
장화와 홍련은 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배자수는 마침내 허씨라는 여자를 새 아내로 맞아들이게 되었습니다. 허씨는 생김새부터가 심술궂게 보였습니다. 마음씨도 아주 고약했습니다. 그렇다고 내보낼 수도 없었습니다. 우물가에 마을 아낙네들이 모이기만 하면 수군거렸습니다.
배자수 댁에 새로 들어온 여자는 꼭 사내처럼 생겼다지요?
키가 장승만 하대요. 입은 메기 같고 눈은 왕방울만 하고
목소리는 꼭 대집 멱다는 소리를 낸대요.
웃음소리가 왁자지껄하게 퍼져 나갔습니다. 때마침 허씨가 우물가로 나왔습니다.
키가 왜 이리 간지러워? 누가 내 용을 본 모양인데 알기만 하면 이 손으로 팍!
허씨는 아낙네들을 노려보다가 사라졌습니다. 얼마 후 허씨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 장세는 어머니를 닮아서 몸집이 크고 미련했습니다.
곰처럼 미련한 자식이 태어났으니.
배자수는 아들이 싫었습니다. 아들이 싫은 만큼 두 딸을 더욱 사랑했습니다.
내가 낳은 자식은 자식이 아닌가?
허씨는 심통이 나서 퉁명스럽게 내뱉었습니다. 배자수가 조금만 눈에 띄지 않으면 허씨는 장화와 홍련을 구박했습니다.
어서 물 길어와.
허씨는 장화와 홍련에게 힘든 일만 골라서 시켰습니다.
이것들아, 뭘 꿈을 대는 거야?
허씨는 장화와 홍련에게 매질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면 장세는 신이나 웃곤 하였습니다. 어느 날 배자수는 장화와 홍련의 팔에 멍이 시퍼렇게 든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 너희들 발에 왜 이리 멍이 들었냐?
두 딸은 훌쩍훌쩍 울기만 하였습니다.
알았다.
배자수는 허씨를 불러놓고 꾸짖었습니다.
내 뱃속에서 나온 자식이 아니라고 장화와 홍련을 마구 꼬집어서야 되겠소?
꼬집다니요? 내가 왜 꼬집어요?
허씨는 펄쩍 뛰었습니다. 어머니가 그런 게 아니에요.
어머니가 그런 게 아니에요.
장화는 장세를 바라보았습니다. 장세가 툭하면 누나들을 꼬집고 발로 차고는 하였습니다. 사실은 허씨가 시킨 것입니다. 장세 또한 열다섯 살의 총각이 되었습니다. 하루는 허씨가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장화와 홍련을 아예 감쪽같이 없애버리자.
허씨는 아들 장세와 끔찍한 흉계를 꾸몄습니다.
장화와 홍련이만 없으면 이 집 재산은 몽땅 네 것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니?
시집 보낼 때 재산이 많이 없어지겠지요.
그걸 말이라고 해?
허씨는 아들 장세에게 쑥덕거렸습니다. 장세는 연방 고개를 끄덕여 보였습니다.
알았지? 그렇게 쥐도 새도 모르게 없애버리는 거야.
그러고 나서 허씨는 배자수에게
장화를 외가에 보내야겠어요.
하고 말했습니다. 마을의 못된 총각들이 장화를 못살게 군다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게 좋겠구려.
배자수는 장화를 외가에서 지내도록 했다가 시집 보낼 참이었습니다. 이튿날 장화를 말에 태웠습니다. 장화는 말등에 태우고 장세는 그 말을 끌게 하여 길을 떠나 보냈습니다. 장세는 외가에 가는 척하며 말을 깊은 산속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왜 산속으로 가니?
이 길이 빨라요. 저기 저 연못을 따라서 가면 돼요.
장세는 장화를 말에 태우고 가다가 연못 속에 빠뜨려 죽였습니다. 장세는 집으로 돌아와서 배자수에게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아버지, 호랑이를 만나 큰 누나가 물려갔어요. 나는 막 도망쳐 오고요.
배자수는 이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언니,
홍련도 슬피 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언니가 흰 옷을 입고 머리를 풀어헤친 채 나타났습니다. 언니! 언니! 홍련이 외치자 장화는 꽃신 한 켤레를 놓고는 사라졌습니다. 언니! 언니! 울부짖으며 장화를 찾던 홍련은 꿈을 깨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꿈이었습니다. 언니가 호랑이에게 물려갔다는 곳에 꽃신이 있을 거야. 홍련은 언뜻 꿈 생각을 하였습니다. 집을 몰래 빠져나온 홍련은 장새가 호랑이를 만났다는 산속을 향해 걸었습니다. 홍련은 길을 걸어가며 근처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산속에 있는 연못가에 다다랐습니다. 홍련은 발자국이 어지럽게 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 저건... 꽃신 한 켤레가 연못가에 엎어져 있었습니다. 언니가 이 연못에 빠져 죽었구나. 홍련은 언니의 꽃신을 부둥켜 안고 슬피 울었습니다. 언니, 언니. 홍련의 외침소리가 연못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언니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홍련아, 홍련아. 연못의 잔잔한 물결이 일렁거렸습니다. 언니, 언니. 홍련아, 나는 살아 고생하느니 차라리 저 세상으로 가고 말았다. 언니, 나도 언니의 뒤를 따라가겠어요. 홍련은 신을 벗어서 언니의 꽃신 옆에 놓고 연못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언니, 언니. 물이 홍련의 가슴까지 찼습니다. 홍련은 울면서 연못 속에 빠져 죽었습니다. 뻐꾸기 울음소리만 애타게 들려왔습니다. 그 뒤 철산 땅에서는 해마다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고을에 부임해 오는 원님마다 까닭 모르게 죽곤 했습니다.
철산 고을로 부임해 가면 귀신에게 목숨을 잃는다는 소문이 나라의 궁궐에까지 퍼졌습니다. 그 때문에 누구든지 철산고을의 원님이 되어 가기를 꺼렸습니다.
상감마마, 제가 철산 땅에 내려가겠나이다.
정동호라는 사람이 스스로 나섰습니다.
오, 그대가 내려가 민심이 흉흉한 고을을 잘 다스려 주오.
임금님은 기뻐했습니다. 그 길로 정동호는 철산고을의 원님이 되어 내려갔습니다. 정부사는 관아에 도착하여 이방 벼슬을 하는 사람을 불렀습니다. 정부사가 물었습니다.
이 고을에 부임해 오는 원님은 얼마 못 가서 귀신을 만나 죽는다는데 그게 사실이요?
사실이옵니다.
어찌된 일이요?
아무도 그 까닭을 알지 못하옵니다.
정부사는 깊은 생각을 하다가 이방에게 명령했습니다.
밤이 되면 방마다 촛불을 밝혀놓으시오.
관아의 방은 밤중이 되어도 환했습니다. 방마다 불을 밝혀놓았기 때문입니다. 정부사도 촛불을 밝혀놓고 반드시 앉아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군.
사방은 고요했습니다. 정부사는 깜빡 졸다가 무슨 소리에 놀라 눈을 번쩍 떴습니다. 원님, 원님. 찬바람 한 줄기가 문 사이로 새어 들어왔습니다. 촛불이 훅 꺼졌습니다.
귀신이다.
정부사는 가슴이 철렁했으나 반드시 앉아 눈을 크게 떴습니다.
어느 요망한 귀신이 산에 대장부가 있는 방에 감히 들어오는가?
호통소리가 방 안에 울렸습니다.
원님, 억울하옵니다.
촛불이 꺼진 방 안에서 처녀의 목소리가 가냘프게 들려왔습니다.
정부사는 소리가 난 쪽을 노려보았습니다. 눈앞에 머리를 풀어헤친 두 처녀가 서 있었습니다. 정부사는 기절할 듯 놀랐으나 정신을 바짝 차렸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넋이 내 앞에 나타났군.
태연하게 말한 정부사는 두 처녀에게 앉으라고 손짓을 하였습니다. 새로 부임해 오시는 원님마다 저희들만 보시면 까무러쳐 죽었사오나 원님만은 다르십니다. 저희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한 다음 두 처녀는 정부사에게 큰 절을 올리고 다소곳이 앉았습니다.
그래, 억울한 일이란 대체 무엇이냐?
정부사가 물어보았습니다. 두 처녀는 번갈아 가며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장화와 홍련이었습니다. 정부사는 배자수의 집에서 일어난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음, 그런 몹쓸 짓이 이 고을에서 일어났었군.
꼭 저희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옵소서.
알았다. 원수를 갚아줄 테니 어서들 돌아가거라.
두 처녀가 일어나자 찬바람이 쌩하고 불었습니다. 눈앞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음, 그런 일이 있었군.
정부사는 촛불을 밝히고 날이 밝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이튿날 아침 밤을 꼬박 새운 정부사는 포졸들을 불렀습니다.
부르셨습니까?
간밤에 억울한 일을 당한 두 처녀를 만나보았느니라. 당장 가서 배자수와 허씨를 잡아오너라.
포졸들은 정부사의 명령을 받고 곧 배자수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배자수는 밖으로 썩 나오너라. 허씨도 나오너라.
배자수 내외는 아침을 먹다가 포졸들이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배자수가 밖에 나가 보았습니다.
웬일로 이렇게 소란을 피우시오?
원님의 분부시오. 오랏줄을 받으시오.
포졸들은 우르르 몰려들어 배자수를 꽁꽁 묶었습니다.
허씨는 무얼 꾸밀대는 거요?
허씨는 자신의 잘못을 혼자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방구석에 머리를 박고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포졸들은 방 안으로 뛰어들어가 허씨도 오랏줄로 꽁꽁 묶었습니다. 정부사는 붙잡혀온 배자수와 허씨를 관아의 뜰에 꿇어앉혔습니다.
배자수에게 묻노니 그대는 두 딸인 장화와 홍련이 억울하게 죽은 사실을 알고 있소? 장화는 외가에 가다가 호랑이에게 물려갔고 며칠 뒤 홍련은 미쳐서 집을 나간 뒤로 소식이 없소.
다음은 허씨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부인은 장화와 홍련이 어떻게 죽었는지 알고 있으렸다.
모릅니다.
허씨는 딱 잡아떼었습니다.
몰라? 그렇다면 알게 해주겠다.
정부사는 허씨를 형틀에 묶어놓고 매우 치라고 호령했습니다.
아이고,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허씨는 그제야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죄 없는 배자수는 풀어주고 사람을 죽인 허씨는 감옥에 가두어라. 장세도 당장 잡아 감옥에 넣어라.
정부사는 재판을 끝낸 뒤 포졸들을 연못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두 처녀의 시체를 건져라.
포졸들은 연못에 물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연못 바닥이 드러나자 장화와 홍련의 시체가 보였습니다. 기이하게도 장화와 홍련의 시체는 조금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장화는 자는 듯이 누워 있었습니다. 홍련도 웃음을 머금은 채 누워 있었습니다. 정부사는 두 처녀를 고이 장사지내 주었습니다.
배자수는 장례 때 슬피 울었습니다. 그로부터 정부사는 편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꿈속에서 장화와 홍련이 웃는 얼굴로 나타나 말했습니다. 저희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원님께서는 벼슬이 높아지실 것이옵니다. 정부사는 그 뒤 철산고을을 아무 탈 없이 잘 다스렸습니다. 벼슬이 높아져서 철산 땅을 떠났으나 새로 부임해 오는 원님들에게 조금도 화가 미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정부사는 통제사라는 높은 벼슬에까지 올랐습니다. 정부사는 철산 땅을 지날 때면 꼭 장화와 홍련의 무덤에 들렀답니다.